우동을 먹어보면 아, 이 집 재료 괜찮은 거 쓰네, 혹은 이 집 잘하네, 약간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Hi hi. 자, 오늘은 어제도 겁나 때려가지고 중국집 우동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중국집에서 우동을 하는 걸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약간 매운 게 없는 하얀 짬뽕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은 뭐 이런 해산물하고 청경채, 양파, 그러니까 짬뽕에 고춧가루 갖다가 안 들은 그런 느낌이죠. 근데 계란이 이렇게 풀려 있고. 아우 시원해. 일단 삼선 우동으로 시켰고, 그래서 해산물이 이것저것 들어있습니다. 오징어랑 이런 쭈꾸미 같은 거, 뭐 죽순, 청경채. 원래 70년대 중국집은 짬뽕 짜장이 아니라 짜장하고 우동이 투톱이었다고 합니다. 원래 백짬뽕 같은 것도 있는데 그거랑 차이는 기본은 거의 똑같은데 우동은 거의 이렇게 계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 구수한 맛이 나고요. 이런 오징어. 일단 맵지 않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도 쉽게 먹을 수 있고, 참고로 여기에 그 전분물을 풀면은 울면이 됩니다. 약간 걸쭉하니. 해산물이 안 비리고 맛있네. 보통 그 중국집의 실력과 재료 신선함을 판단하는 척도가 우동 요런 거, 매운맛이나 그런 강한 맛으로 이거 재료 신선도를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우동을 먹어보면 아, 이 집 재료 괜찮은 거 쓰네, 혹은 이 집 잘하네, 약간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단무지에 딱 싸가지고, 그리고 짬뽕 같은 거 먹을 때 이렇게 단무지 여기 탁 올려놓고 나중에 뜨뜻한 단무지가 돼서 그거 먹는 맛도 있지만은 여기에 있는 이제 식초 같은 게 조금 풀어지면서 좀 더 시원한 맛을 내줍니다. 또 뭐 오징어하고 청경채하고 딱 이렇게 싸가지고,
맛의 올가미, 맛의 덫, 맛의 감옥.
진짜 면 이렇게 쭉쭉 빨아당길 때 계속 쭉쭉 나오면 너무 기분 좋습니다. 소주 한 잔 먹고 싶네요. 자, 오늘 중국집 우동으로 해장 한번 해봤는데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시원한 국물은 땡기는데 매운 거 잘 못 드셔서 짬뽕 못 드시는 분들 우동 한번 드셔보십시오. 단 하나 주의할 점은 좀 못하는 중국집에 시키면 맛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끝!